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뚜뚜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, 그, 그 우유 생크림 만들어 볼 건데요. <coughs> 오늘 원래 액체괴물 만드는 걸 소개하려고 했는데 물풀이 아모스 물풀이 없어가지고 좋은 풀로 해봤더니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<coughs> 그 하얀 생크림을 제가 아이디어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우선은 어, 준비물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<coughs> 어, 먼저 어, 하얀색 아이클레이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딱풀, 그리고 꼭 물풀 좋은 풀로 해주시고요. 그리고 커트칼, 어, 그리고 아 맞다. 음, 섞을 곳, 섞을 곳, 그리고 섞을 것 준비해주세요. 어, 제가 잘 그 어디에서 파는지 잘 몰라가지고 우선 먼저 <clears throat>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이 안에 제가 <clears throat> 아, 물을 넣는데 한 영 점 오 밀리미터, 영 점 삼 밀리미터 막 그 정도만 넣어주시고요. 너무 많, 물을 많이 넣으시면 완전 생크림 같지 않고 약간 물처럼 변하거든요. 약간 우유, 우유처럼 자, 변하고요. 그 다음 이 정도만 넣어주시고요. 영 점 오 밀리미터. 그리고 아이클레이를 이 정도? 이 정도만 준비해주세요. 하고 이 정도만 저희 자기가 하고 싶은 만큼 하는 건데, 아, 아 맞다. 그리고 또 이거 안 속였다. 그리고 지퍼백 하나, 물, 물티슈도 되는데 제가 물티슈가 없어서 <clears throat> 자, 이 정도만 해주시고요. 어, 이렇게 좀 늘어나고 늘어나는 그걸로 이렇게 해서 이걸 다 넣어야 돼요. 다 넣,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넣고요. 음, 이 섞을 것으로 좀 이렇게 좀 눌러주세요. 이게 하얀 색깔 약간 물이 돼야 돼서 그래야 돼서 지금 좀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약간 하얀색 약간 뿌연 물이 나올 때까지만 좀 해주시면 돼요. 여기 뭐, 뭐 이렇게 노란 색깔, 뭐 아이클레이 빨간 색깔 그런 건 정말 안 돼요. <clears throat> 어, 뭐 빨간 색깔은 되게 돼요. 빨간 색깔은 왜냐면 딸기 생크림 만들 수 있거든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네, 아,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화장실 좀 잠시 갔다, 아니, 손 좀 씻고 와서요. 네, 이렇게만 좀만 더 해주시고요. 약간 이 정도? 어, 지금 음, 이렇게만, 약간 이 정도만 이렇게만 해주시고요. 이제 이거를 건져내야 돼요. 그래서 여기 지퍼백에다가 건져주시고요. 아, 목소리 왜 이러냐. 아, 이렇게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숟가락은, 석, <coughs> 숟가락은 내려놓고, 숟가락은 섞을 것은 내려놓고, <coughs> 딱풀로만, 뭐 투명풀도 되는데 투명풀 좀 끈적끈적거려가지고 한, 한 이 정도에서 여기를 다 이렇게 한꺼번에 다 자르면 안 되고요. 어, 약간 어떻게 하냐면 반씩 반, 반반, 반으로 이렇게 자르셔서, 응? 왜 안 잘라주지? 잠시, 네, 잘랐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약간 파인애플처럼 <laughs> 이렇게 해서 넣, 넣어주세요. 그리고, 그리고 또 하나 더. 또 해서 잘라서 넣어주세요. 너무 많이 하면 너무 끈적끈적거려서 되는데, 저는 그, 담, 그, 보통 생크림 다 짜잖아요. 근데 저는 그 짜는 법을 잘 몰라서 오늘 그냥 생크림을 만들 건데요. 그냥 뭐 붓는 생크림? 어, 이거 어떡하지? <clears throat> 이 정도만 해주시고요. 이제 이 풀을 으깨야 돼요. 그래서 하나로는 되게 힘드니까 이거 같이 두시고, <clears throat> 근데 만약에 그 짜는 법을 아시는 분들은 <clears throat> 다 자르셔서 해도 돼요. 이렇게 이렇게 으깨주세요. 근데 이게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저는 일 많이 해봐서 대충 뭐 하, 하게 되면 약간 으깨질 거예요. 만약에 쉽게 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간, 이렇게 약간 한쪽으로 모아서 이렇게 섞으시면 되게 쉽고 간편하게, 간편하게라고 해야 되나? 쉽게 할 수 있어요.
이게 원래 이거는 제가 안 만들려고 그랬는데 계속 이렇게 줬다 계속 실패하고 실패하다고 이렇게 액체를 만들다 보니까 실패하는데 이렇게 계속 뭐, 뭐 만들어야 되지, 뭐 만들어야 되지 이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. 어느 정도 뭔가 크기가 너무 커도 잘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잘 되셨다는 분들은 그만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관람객들을 위해서 좀 잘 안 되네요. 제가 최고의 무기를, 아, 이거 싫었네. 짜증나. 네, 이 정도만 해주시고요. 어느 정도 됐다 하시는 분들은 얘를 여기 마무리로 약간 이렇게 으깨주세요. 하고 또 이렇게 섞어주세요. 그러면 어느 정도 이렇게 나오죠. 하고 그 위에다가 아까 아이고, 아까 했던 이 아이클레이를 반만 잘라서, 아니 다 할까? 아, 다 해야겠다. 다를 이렇게 다 넣어서 넣어서 어딨냐, 휴지. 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. 약간 하얀색이 하얀색이 이게 잘, 잘 이렇게 겹쳐지지 않게 약간 좀 젖을 정도로 이 정도만 해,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요, 이 좋은 풀을, 좋은 풀 물풀을 여기에 반만 짜주세요. 제가 계속 아모스 물풀을 찾다 보니까 안 되더라고요. 반만 짜주시고요. 만약에 너무 부족하다 싶으신 분들은 더 넣으셔도 돼요. 저는, 저는 이 정도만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만 해주시고 섞을 것으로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약간 잘 색깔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정도만 해도 약간 실패라기도 한데 이거는 약간 성공에 가까울 것 같아요. 약간 속도를 좀 내보도록 할게요.
얘를 미친 듯이 섞어주면 돼요. 근데 이거를 아이클레이 다 쓰는 게 아니, 이렇게 다, 다 이렇게 다 가지고 그렇게 할 거 아니네, 아니에요. 그래서 나중에 이것도 빼야 돼서 뭐 안 빼, 안 빼시고 싶으신 분들은 안 빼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빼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거의 다 돼, 가, 돼가고 있는데 이렇게 약간, 약간 뿌옇게 나오죠. 어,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. 내 물풀 너무 많이 넣었나? 그래서 만약에 물이 너무 부족하신 분들은 물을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. 어느 정도 실수, 저도 한 번씩은 실수를 하더라고요. 제가 또 틀렸다. 음, 어떡하냐. 자, 지금 시간이 좀 가고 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색깔이 좀 변했죠. 만약에 물이 적당하신 분들은 물 다 안 넣으, 안 넣으, 안 넣어주셔도 돼요. 네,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데, 자, 이제, 이제 조금씩 좀 빼볼게요. 얘를 조금씩 이렇게 좀 짜주세요. 이렇게 해서 짜고, 어머나. 근데 이게 섞다 보면 이 약간 아이클레이나 풀이 좀 묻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 나무 젓가락으로 저어서 빼보도록 할게요. 응, 거의 다 됐다. 자, 이렇게 좀 마무리를 지어볼 건데, 이제 이거는 거의 실패라기보다는, 어, 성공에 가깝고요. 원래 이 출전은 저 아무, 아무도 없는데, 아무 게 없는데 제가 그냥 아, 제 아이디어로 만들어봤어요. 네, 이렇게만 해주시고요. 이제 아이클레이도 조금씩 빼야 돼요. 네, 이 정도만, 이 정도면 됐어. 어, 아이클레이 하나 더 남았다. 이렇게 해주시고, 저, 이거 나무젓가락 하면 잘 안 저, 안 저어져서, 안 저어져서 이걸로 숟가락으로 섞으면 약간 생크림 느낌이 나요. 그죠? 생크림 좀 느낌이 나나? 나죠? 전, 저한테는 안 나요. 어, 저한테는 약간 잘 되는데 뭐 보시는 분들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제가 이제 이 구덩이들을 빼야 돼요. 이렇게 섞다 보면 어느 정도씩 이렇게 좀 나와요. 조금씩. 저는 이제 이거는 다 썼기 때문에 이제 풀을 빼야 돼요. 풀을. 뭐 사-, 이거는 진짜 먹는 게 아니라서 먹으면 큰일 나죠. 이렇게 조금씩 해서 빼주세요. 자, 이렇게. 이거 다 안 빼셔도 돼요. 이 정도만 했거든요. 자, 이것으로 생크림 만들기였고요. 어, 만약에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더 계속 섞어보세요. 그러면 이렇게 될 겁니다. 좀 냄새가 날 수도 있는데 저는 약간 조금만. 만약 더 만드시고 싶은 분들은 처음부터 약간 아이클레이나 물풀을 좀 많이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여기까지 같고요. 여기까지 생크림 만들기였고요. 어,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. 이거 만드시면 더 좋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빠이!